예, 텐야, 예, 돼지고기를 오늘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예. 자, 간이 맞는가 보시다. 자, 반갑습니다. 간딱입니다. 자, 금일 2021년 예, 9월 24일 예, 금요일, 오늘 열물입니다. 열물. 오늘 회원분 5분, 예, 총 5분 하고, 두 분은 다른 배로 가시고 자리가 없어가지고, 예, 오늘 저희는 5분은 요 낚시천국, 예, 뉴스피드 타고 내만갈치 오늘 출조합니다. 예, 오늘. 자, 요즘 그 달이 밝아가지고 조금 입질이 예민하다고 합니다. 예. 자, 오늘 한번 가보시다. 예. 예. 유선장, 오늘 채비 어찌 되노?
예.
읊어봐라.
오늘 유동식 채비했습니다. 유동식 채비.
유동식.
예.
예.
저는 구슬은 뺐습니다.
예, 구슬 빼고,
예. 구슬은 빼고 목줄은 5에 단차는 1m 30.
목줄 5, 1m 30, 전자키방에 달고, 그 다음에 심일바늘 자작 1호.
예, 1m 30 정도. 예. 심해 바늘 1호.
오케이. 오늘 간이만 끝나.
간이 딱 맞습니다, 형님.
오케이.
예.
자, 오늘 제 채비는 고정식입니다. 고정식. 자, 고정식 편인데 봉돌 7호, 자, 카본, 예, 5호. 자, 단차는 1m 30, 예. 그 다음에 바늘, 자작 바늘, 예, 심해 바늘 1호 튜브 채워가지고, 자, 오늘 기술 한번 듣겠습니다. 자, 요 전자케미, 예, 우리 찌에 다는 전자케미 있죠. 예, 요거 한 개 사봤습니다. 예, 그 다음에 전자케미 꼬지 하고, 예, 요래 가지고 요거는 제가 그냥 되는지 안 되는지, 예, 요래 빼가지고 여기다가, 예, 요거를 딱 꼽아가지고 오늘 기술 한번 써보겠습니다. 잘 되는지 테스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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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딱 고정, 예, 예. 이게 방수가 될랑가 모르겠습니다. 예, 여기, 예, 바로 바늘 위에다가, 예, 요래 가지고 제가, 예, 방수가 될랑가 안 될랑가 모르겠네요. 예, 자, 요 채비고.
자, 오늘 한 대는, 자, 텐야 해보겠습니다. 텐야, 예. 진해 내만갈치 텐야, 예, 제가 하는 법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로드는 제가 이 오토맨급, 예, 요거는 이제 볼락 전용대인데 굉장히 예민합니다. 예, 여기 solid top이고, 예, 유연성하고 허리 힘이 최고 좋습니다. 예, S782 RA, 예, 요거, 자, 그 다음에, 자, 텐야 25g, 예, 요거. 그 다음에 요거는 와이어는 삼치대 잡는 와이어를 사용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쇼크 리더는 경심줄, 예, 경심줄 6호입니다. 6호. 6호를 달았습니다. 이거 달면은 거의 채비 손실이 없습니다. 케미향이 달고, 예. 자, 노래가고 일단 해보겠습니다. 예. 자, 텐야는 돼지고기 뒷다리살, 예, 오늘 사왔습니다. 예, 요거 다 텐야. 자, 예, 돼지고기 뒷다리살. 여기 오늘 간이 맛있습니다. 간이 오늘 여기 오늘 막 여기 요거로 오늘 막 갈치 요놈들 오늘 막 퍽퍽 와이어로 천천히, 예, 촘촘하게, 예, 촘촘하게 다 감으시면 됩니다. 예. 촘촘하게, 예, 예, 촘촘하게, 예, 촘촘하게, 딱 이래가지고 그 매듭을 앞으로 다, 예, 여기다 걸라면 됩니다. 예. 자, 이렇게 하면, 예, 텐야, 예, 돼지고기를 오늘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예. 자, 간이 맞는가 보시다. 자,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여기는 거제 항덕도, 예, 항덕도 입구입니다. 항덕도 입구에 왔습니다. 자, 수심은 18m, 예, 18m. 자, 첫 캐스팅 갑니다. 항상 포인트에 오면은 바닥 찍고 세 바퀴 스풀에 다 끌어놔 주세요. 예, 자, 캐스팅 해가지고 바닥을 먼저 찍으면 됩니다. 바닥을 찍어 놓고 천천히 jerking 하시면 됩니다. 예. 아이고, 이 여순장, 아이고, 한 마리 합니다. 자, 오자말자 한 마리 합니다. 오자말자 한 마리 합니다. 아, 따요. 오우, 씨알 장난 아니다. 우와. 오, 한번 보죠, 한번 보고. 우와, 씨알 좋다.
사진.
와, 씨알 좋네. 자, 텐야 25g, 예, 돼지고기 뒷다리살. 오늘 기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예. 자, 오늘 막, 예. 자, 가자.
아, 일단 수심을 잘 찾아야 됩니다. 수심을. 예. 깔치는 수심 싸움입니다. 자, 일단 텐야 넣어볼게요. 샤. 오늘 두 대로 합니다. 한 대는 생미끼, 한 대는 텐야. 예. 텐야는 별거 없습니다. 예. 챔질 타이밍만 잘 맞추면 돼요. 예. 세 바퀴. 자, 스풀에 걸어 놓고, 예. 세 바퀴. 히트, 오케이. 빠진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딱 힘 좀 쓴다. 이거 뭐고. 아, 따. 아, 따, 시원해. 아, 따야. 아, 나 맛은 있다. 맛이 있다. 아, 따. 자, 이야, 왔습니다. 아, 나 살이 찐네, 진짜. 와, 아들이. 그래, 왔다. 그래, 와, 히트. 텐야, 왔습니다. 텐야, 돼지고기. 아, 이살 좀 작다. 아, 따야. 좋습니다. 텐야. 이야, 텐야, 텐야, 왔습니다. 텐야.
텐야. 오, 침 좋습니다. 오, 좋다. 씨알 좋다. 오, 텐야의 씨알 좋습니다. 야, 없는다. 와, 아닙니다. 내가 허리 아픈 타겠습니까, 형님? 예. 씨알이 작네, 이거는. 아이고, 니는 싫어. 니는 싫어. 이 값이다, 니는. 예, 다시 붙었어. 예, 텐션을 살짝, 살짝. 됐다, 오케이.
자, 예민할 때는 천천히 치올리기 하시고, 고기가 물고 있으면 살살 깔짝깔짝 하시면 됩니다. 와, 이거 씨알 된다, 이거. 예. 예. 히트, 히트. 아, 빠이타. 예, 텐야는 잘 안 걸리면 되니. 팍팍 때려줘야 물구덩이. 이래. 타이밍 잘 맞춰야 돼, 이게 텐야는. 히트, 오케이. 오케이. 텐야, 텐야, 텐야. 돼지고기야, 이거. 돼지고기, 고기, 돼지고기. 아, 다 텐야가 씨알 좋네. 텐야가 씨알 좋아. 어우. 어? 히트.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Oh my god, 상위용사. <laughs> 꼬리가 없네, 꼬리가. 와, 두 개 더 붙다, 입질. 히트. 요수심이네. 아, 딱 새끼들. 오케이. 생미기도 왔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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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반피딩 비슷하다. 따라서 텐야도 올라오고, 생미끼. 바쁘네. 히트.
자, 하, 히트, 오케이. 히트. 또 힘쓴다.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오, 됐냐, 야, 됐냐. 그렇지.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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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샷 된다. 오케이. 아, 또 돼지고기 좀 새거 좀 갈아줬더만은 맛이 있나? 맛이 있나? 돼지고기 새로 갈아줬더만 맛이 있나? 자, 텐야 입질 온다. 히트, 오케이. 아, 또 멋있는 일이고. 어이구. 아, 빨다. 아, 이 돼지고기 뭐 새거 연하게 막. 아, 또 한장하네. 와. 이게 뭐 선일이고, 형님. 아이고, 이게 뭐 선일이고, 지금 이거 깔치가, 이거 사지다, 사지. 이거 뭐 선일이고, 이거. 잘 먹겠습니다, 형님. 이거 뭐 잘 되는가 보다. 히트, 오케이.